안녕하세요. 한빛TV입니다. 오늘은 안성훈님 5월 스케줄 알려드릴게요. 5월 1일입니다. 더 트롯 연예 뉴스 SBS 필, SBS M에서 저녁 7시에 나오십니다. 방송. 5월 2일입니다. 네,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 미스터 트롯 2 트롯 꽃길 특집에 나오시네요. 매번 하던 대로 저녁 10시입니다. 그때 나오시니까 꼭 보시고요. 5월 3일입니다. 트랄랄라 브라더스 TV조선에서 오후 10시에 나오시고요. 5월 5일부터 5월 7일까지는 미스터 트롯 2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이 있으시죠? 올림픽 공원이죠. 여기 서울 지하철 5호선 올림픽 공원역 4번 출구 여기서 하시니까요. 꼭 참여 바라겠습니다. 5월 13일부터 14일까지는 미스터 트로트 전국 투어 콘서트 대구입니다. 엑스코 동관 대구광역시 북구 엑스코로 10에서 하시니까요. 이거 꼭 참여 바라고요. 5월 17일입니다. 세명대 축제, 세명대학교 제천에 있는 건데요. 저녁 시간에 예정이 되었다고 합니다. 정확한 시간은 아직 안 나온 것 같고요. 5월 20일에서 21일은 네, 전국투어 콘서트 고향이 있으시죠? 네, 킨텍스 1 전시장 1홀에서 하는데 지하철 3호선 대화역 2번 출구에서 나오시면 있다고 합니다. 네, 5월 27일하고 28일입니다. 네, 전국투어 콘서트 창원이 있네요. 창원 컨벤션센터, 네, 경남 창원시 성산구 원이대로 362 이렇게 딱 5월 스케줄은 이 정도로 있는데요. 네, 제가 알고 있는 스케줄은 이 정도까지고요. 더 좋은 소식 오면은 또 추가로 전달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